이제 코스트코 가성비 와인 뭐 베스트 오 안에 항상 드는 상품이죠. 생콤 꼬뜨디론 이제 이공이삼, 원산지는 이제 프랑스 론 지역 꼬트디론, 생산자는 샤또 생콤입니다. 알코올 도수 십사 점 오 도, 이제 품종은 뭐 쉬라, 그르나슈, 까리냥 블렌딩 와인입니다. 프랑스 와인의 대표적인 블렌딩 와인이죠. 이제 페어링은 이제 뭐 육류, 육류가 가장 좋겠고, 그다음에 치즈류, 치즈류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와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 가격을 대략 언급하자면 뭐 일만 원대 후반에서 이만 원대 초반, 코스트코가 제일 싼 걸로 알고 있어요. 일단 이 와인 자체가 이제 와인 초보자분들이 마시기 너무 좋은 와인으로 불리고 있고, 사실 레드 와인 그 엔트리 와인으로 정말 최고라고 생각이 드는 와인 중 하나예요. 일단 샤토 드 생콤은 역사가 좀 오래됐어요. 프랑스 론 지역을 대표하는 유명한 와이너리고 천사백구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십사 대에 걸쳐서 와이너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일단 라벨이 참 친근하고 이쁘죠. Tasting note는 뭐 당도는 매우 낮은 편이고요. 그다음에 산미랑 뭐 body감, 탄닌 다 미디움, 좀 잘 제조된 블렌딩 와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향을 한번 맡아보면 음, 향이 진짜 복합적이에요. 이제 막 블랙류 과일 향도 나고 좀 오크, 오크 향도 좀 많이 나고 상당히 좀 코에 찌른다고 해야 되나? 향이 상당히 좋습니다. 정말 이게 왜 엔트리 와인으로 불리는지 알 것 같아요. 근데 향은 상당히 풍부한데 솔직히 맛은 향에 조금 비해가지고 조금 연하다고 해야 될까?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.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워낙 full body를 좋아해서 그래도 이 정도 마시면 정말 이 가격대에서 너무 보기 힘든 조화로운 맛과 그 다음에 탄닌감이 아주 좋아요.